자, 빛이 어떤 종류의 유리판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그 빛의 밝기가 삼분의 일 줄어든다는 뜻은 삼분의 일만큼 줄어들었으니까 삼분의 이만큼이 된다라는 뜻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글을 잘 읽어야 돼. 삼분의 일로 줄어든다 아니고 삼분의 일씩 줄어드는 거예요. 삼분의 일만큼이 줄어드는데 그럼 삼분의 이만큼이 남는다는 뜻이죠. 어떤 빛의 세기를 임의로 A라고 잡았을 때 한 장을 지나면 삼분의 이만큼이 된다는 뜻이고, 한 장을 또 지나면 또 삼분의 이만큼이 된다는 뜻이고, 한 장을 또 지나면 또 그거에 삼분의 이만큼이 된다는 뜻인 거니까 N장을 지났다 치면 삼분의 이의 n제곱을 곱해주면 될 것이다. 자, 그것이 처음 밝기를 내가 임의로 A로 잡았는데 그것에 팔분의 일이 되고 싶다라고 그랬어요. 팔분의 일로 약화시키려면 몇 장을 통과해야 됩니까? 그러면 A는 날려주면 된다는 뜻이고, 로그를 괜히 준 건 아닐 거니까 로그를 취해서 계산해 줍니다. 자, 그렇다면 로그 삼분의 이라는 것의 n제곱이라는 것은 로그 팔분의 일이 되더라. 그러면 앞에 거는 n 곱하기 로그 삼분의 이니까 이 빼기 로그 삼이다 라고 쓸 수 있고요. 뒤에 거는 로그 마이너스 로그 팔이라고 쓰면 된다는 겁니다. 로그 팔이라는 것은 팔이 이의 삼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로그 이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더라. 그래서 계산하면 n 곱하기, 자, 여기서 이걸 빼자 라는 뜻인 거니까 마이너스 일 점 팔을 곱할 것이고, 그것은 마이너스 영 점 구라고 계산이 될 거예요. 그럼 부호 바뀔 것이고 n이란 이분의 일이 될 수밖에 없다. 뭘 계산 잘못했는데? 완전 잘못했네? 여기가 여기서 이걸 빼면 마이너스 영 점 일팔이다, 그죠? 얘는 마이너스 영 점 구고, 그래서 n이라는 것은 어, 영 점 일팔 분의 영 점 구, 십팔 분의 구십오, 그래서 다섯 장.